오늘은 12월 5일 요한복음 17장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택하셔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은 본래 아버지의 사람들인데 아버지께서 그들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였으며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을 참으로 알았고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었습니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빕니다. 나는 세상을 위하여 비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 빕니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의 사람들입니다. 녹음을 하는 오늘이 금요일인데요. 한 주가 정말 어떻게 지나갔는지를 모르겠어요. 제 느낌엔 그냥 오늘이 월요일 같은데 벌써 한 주가 지났고 내일이면 주말입니다. 오늘 말씀은 상당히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말씀이라고 여겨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 많은 어떤 그게 정치든 경제든 이익 집단화되어서 서로를 대적하고 미워하는, 또 자신만이 옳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기 너무너무 쉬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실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그 모두가 잘 밍글되고 섞여서 조화롭게 하나님의 뜻을 구현해가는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그 이상적인 모델을 보여주고 있는 게 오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 그것을 몸으로 실현해내고 그것을 실현할 수 있는 원동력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께서 그분에게서 오신 것을 믿고 그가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에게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믿고 그 말씀에 따라서 살아갈 때에 가장 아름다운 일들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까요? 또 저 자신도 제가 장사를 하면서 또 커피를 팔면서 또 많지 않지만 몇몇의 직원들과의 관계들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내 삶의 구현이 될 수 있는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는데요. 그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에 그 마음이 더 좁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죠. 그 여유가 더 사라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희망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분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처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 빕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을 위하여 내가 빕니다. 예수님이 빕니다. 너무나도 유약한 이야기라고 여기실 분이 있을런지는 모르지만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또 함께 살아야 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능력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안에 공간을 만들게 되는 거죠. 제가 지난주에 책 한 권을 일부를 읽었는데 거기에 그런 말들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제 대학 때부터 많이 배웠던 자극과 반응의 이론들이 있습니다. 심리학에 SR 이론이라고도 하는 그 자극과 반응이 있는데, 자극이 오면 반응이 빨리 일어나는 것이 좋은 거로만 생각하기 쉽죠. 그럴 겁니다. 만약에 우리를 때렸는데 아야가 너무 늦게 나오면 우리의 뇌가 그 아픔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때에 더 많은 상처가 생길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그 말이 참 맞는데, 우리의 심리적인 부분 또 우리의 그 마음의 부분에 있어서는 그 자극과 반응 사이에 공간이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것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그 공간 안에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참으로 옳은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어야 제대로 된 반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조금의 여유를 가지라고 하는 이야기처럼 저에게는 들렸고, 특히 우리가 이렇게 강박한 시절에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화를 표현해낼 때도 있고, 또 의외의 신경질을 반응할 때도 있고, 또 그런 걸 느끼기도 하고 하는데, 그럴 때 그게 상대방이든 나든 그런 자극과 반응 사이에 공간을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 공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짧은 기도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 사람이 나를 내가 생각하기에 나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기서 말하는 것은 물리적인 그 어떤 그 가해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좀 더 일반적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내가 나의 신경질과 나의 감정과 이런 것들을 즉각적으로 반응해내지 않고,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그 사람에게 가장 세심하고 세심한 배려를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왜요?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왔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것처럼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의 말씀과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믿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고요. 또 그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 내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믿게 될 때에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고 또 주말을 보내실 텐데, 그 가운데에 주의 말씀이 주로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또 여러분 주위에 있는 바로 그 사람이 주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이라고 믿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들을 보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극하는 수많은 자극들 가운데에 작은 방 하나를 만들어 주십시오. 그 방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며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를 주님께 묻는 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때에 우리가 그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로 믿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고 간구할 수 있는 은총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코로나의 어려운 시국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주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오고 계심을 믿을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늘 타협하고 또 세워진 하나님의 원칙들이 무너져서 가슴 아파할 때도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서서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